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라이언맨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게임은 tap tycoon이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이걸 한번 할까 말까 할까 했어요. 제가 이 tycoon 같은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 이거 왜 자꾸 나와? Tap tycoon이라고 치면 tap tycoon이라는 그거를 아, 이것도 구입하고, 야, 너 그거 내놔. 오, 아, 뭐 친구 그래도 뭐야 이거. 저런 친구, 와, 아하, 이럴 수가. 아, 오, 돈이 좋아. 집게 사장. 제가 그래서 얘 이름을 집게 사장으로 했어요. 돈을 지배하니까. 집게 사장. 뭐야? 뭐야, 이거 받을 수도 있었어? 이거 왜 안 받았지? 받을 수도 있고요. 이거 구입. 발전소를 구입했다. 나는 모든 걸 구입할 것이다. 오! 도, 오. 오, 멋져. 오, 이게 멋져, 멋져. 와. 22레벨 이렇게 찍었고. 뭐야, 이거. 아, 집게 사장. 야, 집게 사장 돈 좀 그만 먹어. 자, 한쪽에서만 이렇게 한번 내려보죠. 그리고 이렇게 계속 가만히 있다가 돈이 계속 안 내리잖아요? 이것도 걸렸어. 이거 해야 되다. 자, 이렇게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요. 자동수급 먼저 하죠. 지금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요. 이렇게 계속 가만히 놔두면 이제 돈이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다 없어지면 이제 기다립니다. 돈 달라고 혓바닥을 내밀고. 쟤따 먹어라. 얘따. 이쪽에서만 계속 내려보죠. 이쪽에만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샤라라라라라.
이걸 많이 많이 선해줍니다. 아이씨, 발전소 업그레이드 하고요. 자, 어디 보자. 호텔을 구입하겠습니다. 호텔 겁나 작네. 좀 있으면 높아질 거야. 걱정 마, 높아질 거야. 괜찮아. 티켓 사자가 울어오네. 사실 돈은 없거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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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오네. 사실 싸다는 없거든. 이걸로 나의 동생들의 근심을 파괴해버렸지. 팔로우 그렉시 오! 와, 뭐야, 너, 야, 그대로. 와후, 야후, 우후. 자, 이걸 하고. 네. 지금까지 연나이 방송이었습니다. tap tycoon. 여러분 한번 받아서 노가다를 즐겨보세요. 노가다 좋아하시는 분들 탭 타이쿤이라고 치면 tap tycoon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런 얼굴이 있습니다. 이런 얼굴. 이런 얼굴로 있거든요. 이것을 찾아서 다운로드 받으면 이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